일본 가정식으로 유명한 시오라는 가게를 찾아갈 거고, 여기 서대문구입니다. 버스 타고 왔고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왔는데 조금 오는 게 쉽진 않네요. 여기가 시오입니다. 일본 가정식으로 유명한 곳이고. 시오에 들어왔고 안에 좌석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일단 순서대로 안내를 해주시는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 메뉴를 먼저 다 정해야 돼요. 그래서 미리 정해야 되는데 메뉴가 세 가지 있고, 삼색 야끼도리 덮밥이랑 연어 덮밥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덮밥집이네요, 여기는. 미리 메뉴 정해야 된다는 거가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먼저 메뉴를 주문하고 들어오는데 다시 주문하기가 어렵네요. 그러니까 음료나 이런 주문 같은 거 받아주시는데 메뉴판은 테이블에 없고, 그래서 미리 주문할 거 생각하고 가서 한 번에 다 주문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뭐 벨이 있어요. 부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조금 서버가 아예 없는 느낌이고, 부르면 와주는 느낌이고, 테이블 간격은 엄청 넓고 테이블도 엄청 크고 다 사이드에 붙어 있고 너무 좋네요. 데이트하기도 좋고 일단은 긍정적입니다. Very good. 이게 정식을 시키면 처음에 이렇게 무슨 식전죽이 나오네요. 이건 호박죽이나 아기자기합니다. 먹어봐야겠어요. 진짜 진짜 맛있는 호박죽. 와, 좋네요. 최고. 우와, 진짜 예쁘게 나오네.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야끼도리 덮밥, 크림치즈 고로케 5,500원 사이드 메뉴 시켰습니다. 기본 반찬은 거의 같고 메인만 바뀌는데 아기자기하고 좋네요. 이런 느낌. 연어덮밥. 먹어볼게요. 네, 하이볼, 유자 하이볼도 시켰고 맥주도 시켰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터트려서 섞으면 되지 않을까? 섞나? 그냥 조금씩 떠서 드시지 않아 원래?
응.
어떻게 먹지? 그냥 원래대로 그냥.
터트려서 그냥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편하게 드세요. 아, 이런 느낌이야. 우와.
오, 밥이 이런, 어.
아, 밥은 또 약간 얹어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 괜찮아요?
맛있어.
맛있어? 와. 와, 이건 크림치즈 고로케 반 잘란 겁니다. 이거 진짜 맛있네요. 꼭 시키세요. 와, 미쳤어. 고구마 고로케인데, 와, 진짜 맛있네요. 토마토 소스도 정말 잘 어울리고 최고. 이렇게. 와, 저 연어덮밥 진짜 맛있고요. 요 치즈고로케 무조건 시키셔야 되고, 가지튀김 진짜 맛있네요. 가지튀김 진짜 맛있고, 다 맛있네요. 다 너무 좋아요. 그냥 저 치즈고로케 시켰을 때 나눠 먹을 수 있게끔 접시 하나 더 주시면 좋지 않았을까 싶고, 지금 너무 훌륭합니다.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대박인 게 반찬이 리필이 돼요. 제가 호박죽도 더 받았고 가지튀김도 더 주신다고 하시거든요. 반찬 리필 된다는 게 진짜 최고. 너무 맛있고 강추하네, 강추. 시. 이거는 예쁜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대박. 가지튀김 리필해 주셨고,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먹지? 아, 결이 완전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연어가 진짜 레전드라고 생각합니다. 연어 드세요. 연어 일단 강추고, 이거는 좀 먹기도 조금 힘들고 근데 확실히 맛은 있어요. 근데 제 스타일에는 연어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연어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것도 근데 연두부는 예쁘긴 한데 그릇이 좀 더 오목해야 될 것 같은데 먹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떠? 다 떠지긴 하네. <laughs> 와, 양 진짜 많아요. 맛도 있고 예쁘고 양도 많고 친절하고 분위기도 좋고 단점이 없네. Good good. 아, 진짜 솔직히 그냥 예쁘기만 한 가게인 줄 알았어요. 인스타용으로 찍기 좋고 아기자기하고 여성분들 좋아하는 타겟층이 그런 쪽으로. 근데 그게 아니고 진짜 맛이 진짜 혼모노고 조금 싱거운 거? 조금 먹기 힘든 방식 이런 것만 빼면 뭐 완벽하다고 보고, 근래에 이렇게 좋았던 가게가 있었나 싶네요. 와, 훌륭합니다. Good. 잘 먹었습니다. 와, 여기 진짜 양도 정말 푸짐하고 맛도 다 있고 예쁘고 뭐 최고. 어떠셨어요?
너무 만족했어요.
와, 최고.
최고 최고.
강추스.